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더 아름다운이라는 인지 측정 교구 개발하고 공급하는 회사입니다. 저희는 이제 교육문화 분야에서 사각지대에 있는 어린이나 아동, 그러니까 아동 대상으로 그 놀이를 통해서 조기 인지지연 검사를 하고 이제 인지훈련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회적 기업입니다. 저희는 이제 교구를 통해서 인지 측정을 하는 제품을 만들어야 돼서 이제 교구에서 인지 측정할 수 있는 보드 개발하기도 하고, 그 측정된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해서 소비자들한테 이제 그 분석 결과를 알려줄 수 있는 모바일 서비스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고요. 또 교구 같은 경우에는 저희만의 독창적인 디자인으로 의뢰를 해서 ODM으로 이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저조한 인지기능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비단 발달 지연이나 장애 가지신 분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일반 학생들도 뭐 ADHD도 많고 기억력 저하 때문에 학습 훈련이나 뭐 학습 활동하는데 고생하는 아동들도 많아요. 그리고 이제 노인분들도 일상생활에서 자기 그 역량을 좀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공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회적 기업입니다. 단순한 교구나 딱딱한 인지검사와 다르게 재미있는 교구를 활용해서 인지를 측정하고 검사할 수 있다는 측면이 좀 다르고요. 또 사람들이 거주지나 학력이나 뭐 이런 것들이 각자 생김새처럼 다 다른 것처럼 두뇌 이제 체력도 좀 강점, 약점이 다 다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분석을 해가지고 자기한테 맞는 인지훈련 교구를 추천을 하고, 또 일상생활에서 이런 부족한 인지훈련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런 정보도 추천을 하는 것을 이제 포인트로 하고 있습니다. 저조한 인지기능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비단 저희는 이제 인지 측정할 수 있는 교구가 다양한데요. 근데 상지 재활도 이제 상반신 위에 재활도 할 수 있고 두뇌 훈련도 같이 할 수 있는 pegboard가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. 하는데 고생하는 아동들도 많아요. 그리고 이제 노인 현재는 학생들이나 또 발달장애 가지신 그런 분들을 주로 타겟으로 하고 있는데, 우리나라는 이제 노년층이 급속히 되게 많아지고 있고 OECD 중에서 이 비율이 많아진 비율이 1위거든요. 그분들 대상으로도 타겟을 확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측면이 좀 다르고요.
또 사람들이 거주지나 네, 저희는 이제 딱딱한 인지 검사와 그 다음에 재미없는 훈련 이런 게 아니라 재미있게 교구를 통해서 검사도 하고 훈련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오프라인 교구를 공급하는 것을 비전으로 하고 있고, 이것을 좀 교육 문화 분야에서 공급을 하면서 이 환경을 조금 개선시키는 것을 좀 비전으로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,
저희는 이제 더 아름다운이라는 회사입니다. 저희는 회사의 이름처럼 두뇌 인지 훈련이나 두뇌 인지 기능 이런 부분에 좀 필요로 하는 분들에게 제품을 공급을 해서 자신의 삶을 좀 더 아름답게 만들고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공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음,
더 아름다운이라는 거, 그 회사 이름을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. 교구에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.
네,
네, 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네, 음,
네, 저희는 이제 딱딱한 인지 검사와 그 다음에 재미없는 훈련 이런 게 아니라 재미있게 교구를 통해서 검사도 하고 훈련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오프라인 교구를 공급하는 것을 비전으로 하고 있고, 이것을 좀 교육 문화 분야에서 공급을 하면서 이 환경을 조금 개선시키는 것을 좀 비전으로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,
저희는 이제 더 아름다운이라는 회사입니다. 저희는 회사의 이름처럼 두뇌 인지 훈련이나 두뇌 인지 기능 이런 부분에 좀 필요로 하는 분들에게 제품을 공급을 해서 자신의 삶을 좀 더 아름답게 만들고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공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음,
더 아름다운이라는 거, 그 회사 이름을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. 교구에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.
네,
네.
네.